오늘은 교통사고 이후 허리 통증과 멍, 붓기 때문에 내원한 환자의 치료 사례를 바탕으로 혈종 제거 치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통사고 후 생긴 혈종, 그냥 두면 괜찮을까요? 타박상이나 교통사고 후 흔히 멍이 들었다, 부었다라고 표현하시는 증상 중 일부는 피부 아래 출혈, 즉 피하 혈종일 수 있습니다. 혈종은 크기가 작으면 보통 자연적으로 흡수되지만 일정 이상 커지게 되면 주변 조직을 압박하고 염증을 일으킬 수 있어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치료 사례로 환자분은 오토바이 교통사고 이후 허리를 크게 부딪히며 전신에 찰과상을 입은 상태로 내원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겉으로 보이는 멍과 붓기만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도 통증이 줄지 않고 붓기가 계속되는 상황이었고 허리 부위 혈종 가능성을 의심해 초음파 검사를 시행했습니다. 초음파로 확인하면 뭐가 다를까요? 초음파 검사를 통해 확인해보면 단순한 멍과는 다르게 액체 상태의 출혈이 까맣게 보입니다. 또한 기기로 눌렀을 때 유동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으로 확인되죠. 이런 경우 주사기를 이용해 액체 상태의 혈종을 직접 제거해 줄 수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치료하나요? 혈종을 제거한 사진이며 환자분은 첫날 약 3cc, 이튿날 약 5cc 정도의 혈종을 2회에 걸쳐 제거한 뒤 붓기와 통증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혈종이 오래 방치되면 응고되어 제거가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초기 판단과 처치가 중요합니다. 혈종 제거 이후에도 해당 부위는 근육 손상, 순환장애, 염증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침치료로 긴장된 근육 완화, 약침치료로 혈액순환 개선 및 염증 억제, 뜸치료, 추나요법 등으로 부위 회복과 재활 도모, 환자의 회복 속도에 따라 단계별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교통사고 후 부은 부위, 단순 타박상이라 생각하고 넘기기 쉬운데요. 지속적으로 붓거나 눌렀을 때 통증이 심하다면 혈종 가능성을 고려해 초음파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